네, 안녕하십니까, 황싸부입니다. 황싸부의 Just Try 뒤태를 잡아라. 자, 두 번째 동작인데요. 두 번째 동작은 말 그대로 그냥 TWIST 동작이라고 하는 꽈배기 동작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, 단어 그대로 몸을 틀어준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사무실에서 일을 할 때 주로 앉아서 일을 많이 하시는데, 굳이 그것도 귀찮으셔가지고 만약에 뒤태를 잡아야 되겠는데 어떻게든 운동을 해야 되겠는데 뭘 할까 생각하실 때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. 뒤에 있는 이 의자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. 그 상태에서 척추를 세워주신 다음에 좌우로 틀어주는 동작인데, 반동을 주는 일반적인 운동보다 정지 동작인 스톱 모션을 딱 걸어가지고 자세를 잡아줌으로써 척추 기립근의 라인을 잡아주고, 더더군다나 틀면서 복사근, 외복사근에 대한 자극도 자연스럽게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교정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요. 의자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의자가 있으면 이게 끝에 앉지 마시고요. 깊숙이 앉아 주십시오. 대신 등을 이렇게 기대시는 게 아니라 등을 완전히 이렇게 세워주십니다. 세워주신 상태에서 정확히 옆으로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동작이 없이 옆으로 이렇게 틀어서 몸을 딱 균형을 잡아주십시오. 그 상태에서 팔 하나를 뒤에 있는 등받이를 잡아주셔도 좋고요. 똑같이 나란히 이렇게 잡아주셔도 좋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고개를 더 틀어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상태에서 반대로 다시 돌아갑니다. 자, 허리를 곧장 세우시고요. 나란히 만드신 다음에 정지 동작 십 초 들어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모든 동작은 끝나는 건데요. 요거 역시 이제 정지 동작을 이용해서 한 삼 세트씩 좌우로 해주시면 가장 효과적이고요. 전체적으로 허리가 똑바로 섰을 때 교정 효과까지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고 실천해 주십시오. 이상 황싸부였습니다.